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칠일 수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오늘 소형 다섯 척, 완강망 열네 척, 유자망 다섯 척, 자망 한 척에서 육천이백여 상자 입판 접수되었습니다. 방어들이고요. 조기들. 조기 많이 나왔네요. 갈치하고. 갈치가 많이 나와도 구성은 큰 것들은 몇 상자 안 됩니다.
자, 띠 두 개 이상부터는 보통 가정집에서 좀 쓰시기 좋죠. 조금 무난히 쓰는 것 중에 잔 거, 중간짜리, 좀 큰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기 중간까지는 잔조기, 이쪽은 이쪽은 바라 막 담은 거. 그런다고 해서 속이 또 씨알이 아주 크진 않아요. 당연히 속은 적습니다. 어제 바라조기가 좀 좋았어요. 저희가 매입한 거 음, 매일매일 뭐 좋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는 말씀을 자주 안 드리고는 있습니다. 오늘 좋습니다 하면 그날 조금 좋은 거예요. 잡어들 다양해졌고요. 참돔도 좀 보이네요. 가자미도 한동안 좀 덜 보이다가 최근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쭉 조기 적지 않은 양입니다. 참돔도 배마다 좀 보이고 갑오징어 꾸준히 나오고 있죠. 자, 바라조기가 속이 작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위씨알이 한 열댓 마리, 열 마리에서 열댓 마리 이렇게 좀 크고 속은 잘 자래요. 근데 난 필요 없어, 난 큰 건 먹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상자씩 나옵니다. 백 마리짜리하고 백 마리 좀 덜 담아졌겠네요. 양도 좀 적고, 그 친구는 양이 많으면서 백 마리고 양이 적고, 이런 것들 가격이 조금 한 돈 백만 원 조금 안 되게 형성이 됩니다. 지금은 백미들은 백만 원 넘어가고요. 백 마리 안 된 것들은 백만 원 조금 더 안 되고요. 민어 일 미, 이 미, 삼 미, 사 미. 그러니까 이제 고기는 희소성 때문에 사실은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높아져요. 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저 백미는 여기 위에 한두 마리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한 마리씩 올려놓으면 백상자 위에다 한 마리씩 올려놓을 수 있어요, 사실. 그렇게 하는 선주들도 많이 있고요. 저기 백미를 안 빼시는 선주들도 많이 있습니다. 덕자가 저기 또 좀 보이네요. 오, 금태. 볼때 금태는 볼때. 담백한 맛이 일품이죠. 비린내가 많지 않습니다. 일식집에서도 많이 쓰고 일본 아이들이 좋아하죠. 수출로 많이 되는데 요즘에도 많이 되나 모르겠어요. 갑오징어 양 많은 것들 삼십 미 있고, 달고기, 달병어, 뭐 부르는 이름이 여러 가지입니다. 포토 가지고 얘를 돈가스, 돈가스란다. 생선가스 그런 데 쓰면 괜찮죠. 아, 근데 파가 조금 있네요. 많지 않고 선도가 지금 좋을 때라 고기들이.
여기도 물때가 좀 있고 가운데 덕자, 적잔이 있습니다. 덕자가. 갑오징어도 씨알이 많이 커졌어요. 이제 속씨알도 아주 새끼들은 많이 덜합니다. 여기 이제 새끼들 빼놓은 거. 어, 덕자가 꽤나 좀 잡혔네요. 최근에 드물다가 마리갈치 배마다 조금씩 있고요. 유자망 조기, 어, 이, 삼 년 전에 유튜브가 터지면서 조기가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때 유튜브 많이 보신 분들은 이 정도 양이면 조금 실망하실 수 있어요. 으쌰. 백미 많이 안 나오는 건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바다에서 조기가 많이 안 나오는 것을 그때 너무 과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사실은 백육십 미가 지금은 삼십만 원 후반에서 사십만 원 초반선, 백사십 미, 백이십 미, 백 미 당연히 조금 더 올라가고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파지가 갑자기 인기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친구들은 키로수가 많이 나가서 씨알이 아주 좋은 친구들은 백이십 미 파, 백 미 파 이런 친구들 인기가 많을 때가 있습니다. 유자망 조기 적장이 나왔어요. 최근 근래치고. 자, 유자망 마리갈치 조금씩 있고, 어, 장대, 양태, 작은 거, 중간짜리, 큰 거 세 가지로 또 구분해 놨네요. 저렇게 나누는 건 기준이 따로 없습니다. 선주가 내가 이렇게 경매를 내고 싶어 하는 대로 담는 대로 그냥 담기는 거예요. 자, 모도리, 한치, 장어, 능성어 같은 친구들, 참돔도 좀 있고, 신대, 성대, 남학스 탕거리, 탕거리 하기 좋은 것들, 산업핵감들 오늘 뭐 고기들이 다채롭습니다. 은평성의 딱돔도 씨알 괜찮은 것들이 두 상자 있네요. 자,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고기 엄청 다양하다. 뭐 제목이 없습니다. 따로. 이거 자망 한 척 같은데 민어배 농어하고 좀 잡아왔고요. 다채롭다. 잡어들도 다양하고 뭐 쓰는 용도에 따라서 말리기 좋은 것부터 선어횟감, 그냥 막 지져먹고 볶아먹기 좋은 것들 뭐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최대한 다양한 물건들 한번 소개해 소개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독이 많은 복이에요. 조금 밀복. 근데 맛은 아주 좋다 합니다. 사실 손질이 어렵고 이래서 대중적으로 인기가 없지 매니아들 이제 많은 고기들입니다. 사실. 자, 오늘 온도가 조금 풀리네요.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